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감각, 아리띠루 랭보. 푸른 여름날 저녁 무렵이면 나는 오솔길로 갈 거예요. 밀잎에 찔리며 잔풀을 밟으며 꿈꾸는 사람이 되어 발치에서 신선한 그 푸르름을 느낄 거예요. 바람이 내 맨머리를 흩들어 드리도록 내버려 둘 거예요. 나는 말하지 않을 거예요. 아무 생각도 하지 않을 거예요. 하지만 끝없는 사랑이 내 영혼 속에서 솟아오를 거예요. 그리고 나는 멀리 떠날 거예요. 아주 멀리, 마치 보헤미안처럼 자연을 따라 마치 그녀와 함께 있는 듯 행복할 테죠.